안녕하십니까, 난조아티비입니다. 자, 우리 오늘 어, 난실 회원분께서 사진을 보내오셨어요. 어제 합천으로 산책을 가셨는데 어, 영상을 좀 좋은 거 있으면 영상을 찍어 보내달라 그랬는데 아, 사진으로 이렇게 보내오셨습니다. 대박 산행을 하셨어요. 아, 호피죠, 호피. 여섯 가보를 한 밭자리에서 밭자리 개척 산행을 하셨습니다. 아, 이제 우리 저희 회원님 안에 밭자리가 되겠죠. 엽성도 좋고요. 진청에 아주 멋들어진 아, 호피입니다. 호피. 여섯 가보를 뜨셨습니다. 아, 지금도 이 사진만 봐도 이렇게 마음이 난조아티비는 설레네요. 우리 구독자님들도 개척산행 하실 때 아, 대박 대박 행운을 한번 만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영상 잘 감상하시고요. 아, 이런 호피가 지금도 이런 산, 음, 산제품이 지금도 있다는 게 참 믿어지지가 않네요. 아, 우리 회원님은 뭔 복인지 참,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대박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호피는 아, 내일이나 모레쯤 이제 음, 다시 오신다 그래요. 난실로 오신다 하니까 그때 정확한 음, 영상을 한번 찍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앞에 한번 방송을 한번 다시 한번 내보내겠습니다. 그때까지 음, 꼭 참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, 대박 한번 꿈 꾸십시오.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